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우리는 모두 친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36페이지입니다. 이 책의 이야기는 여기에는 한 메뚜기가 나와요. 메뚜기? 귀뚜라미? 곤충이 한 마리가 나오는데 귀뚜라미 같아요. 귀뚜라미가 나와요. 귀뚜라미가 나와서 길을 가던 중 병아리를 만납니다. 병아리에 가서 갑자기 친한 척을 한 다음에 병아리가 야, 나 너보다 세다. 나 너 잡아먹으면 너 끝이야. 막 이렇게 해가지고 병아리가 대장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길을 가던 중 또 고양이를 만났는데요. 고양이가 병아리에게 보면서 야, 내가 너 할퀴면 끝이야 해가지고 또 고양이가 대장이 됩니다. 세 번째로는 개가 나타났는데요. 개가 나타나서 고양이에게 위협하는 내가 짱이야. 비켜. 이렇게 하고 또 마지막에는 한 소년이 나와가지고 하지만 욕심을 내지 않았어요. 얘들아 안녕? 난 너희와 친구를 하고 싶어 라고 하게 되고 나도 좋아, 나도 좋아, 나도 좋아, 나도 좋아 허락을 받고 친구가 되고 해피엔딩으로 잘 놀면서 가장 큰 애가 앞자리에 서고 가장 작은 애가 뒷자리에 서면서 친구를 하게 됩니다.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, 이렇게 순위를 갑자기 매긴다는 것. 두 번째, 마지막엔 잘 지낸다는 것. 웃긴 것은 첫 번째, 메뚜기가 조금 초라할 것 같아요. 자기가 시작했는데 자기가 서열이 제일 낮게 느껴져요. 두 번째, 메뚜기랑 친구하면은 힘들 것 같습니다. 친구를 했는데 이게 귀뚜라미 친구를 했는데 사실상 좀 그렇죠? 나는 그래. 궁금한 것은 첫 번째, 왜 메뚜기는 갑자기 와가지고 친구 이렇게 친한 척을 했을지 궁금하고요. 두 번째, 왜 결국 아직까지도 잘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. 친구는 깨질 수 있거든요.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, 저도 친구를 잘 사귀어야겠습니다. 책소개인 여러분도 우리는 모두 친구를 읽어보세요. 그러면은 이 동물과 곤충과 사람의 친목에 대해서 알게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